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대형 세단을 보신다면 전 이 차량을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각종 편의장치 잘 되어 있고요. 정숙성, 주행 질감, 각종 편의장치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3만을 주행을 했고요. 완전 무사고에 제조사 품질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기아 더 뉴 K9 차량입니다. 금일도 어김없이 좋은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정숙성, 편의장치, 그리고 가성비까지 꽉 잡은 더 뉴 K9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베스트 셀렉션 1에는 여러 가지의 옵션이 기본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19인치 휠, 헤드업 디스플레이, 모니터링 팩, comfort pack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컨디션은 너무나 좋고요. 제조사 품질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고 주행수 짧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도 어김없이 좋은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정숙성, 편의장치, 그리고 가성비까지 꽉 잡은 더 뉴 K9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원 설명 들어보시면 더욱더 반하실 겁니다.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면서 이어가겠습니다. 더 뉴 K9 3.8 GDI AWD 베스트 셀렉션 1등급입니다. 4륜 구동인 차량이니까요. 빗길, 눈길에도 안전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베스트 셀렉션 1에는 여러 가지의 옵션이 기본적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19인치 휠, 헤드업 디스플레이, 모니터링 팩, comfort pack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영상으로 대처를 하겠습니다. 등록은 2022년 4월, 현재 주행수 35,520km 주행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되어 있죠. 엔진 제조사 품질 보증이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5년에 12만 킬로까지 일반 부품, 엔진 주요 부품을 모두 다 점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추가적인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고요. 편안한 승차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VIP 컬렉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2열을 배려한 옵션인데요. 2열에도 열선 통풍 시트, 전동 시트, 화장 거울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projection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 빔 보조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깨끗하고요. 사용감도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긴급 제동과 반자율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에도 고지사항이 없을 정도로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네, 후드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도장의 색상은 블랙톤으로 연출이 되어 있고요. 금일 광택 작업도 끝났기 때문에 광이 번쩍번쩍합니다. 전면 유리를 보셔도 깨끗하고요. 그렇지만 전면부이기 때문에 약간의 미세한 사용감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옆쪽에 휀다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옆쪽에 휀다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광도 잘 되어 있어서 제 모습이 비칠 정도로 매끈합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끝쪽에는 약간의 잔상이 보이고 있고요. 추가적인 옵션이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30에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는 균열 광고 틈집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처럼 비스듬히 보시면요, 문콕 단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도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까지 이어진 캐릭터 라인이 선명하게 연출이 되면서 날렵함을 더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뒤쪽 휠 너무나 좋고요. 상처 난 곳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테일 램프가 일직선으로 곧게 뻗은 모습을 보일 수 있고요. 그리고 해당 차량은 4X 엠블럼이 되어 있습니다. 사륜 구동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6000번 말씀하시면 보다 빠른 상담이 가능하시고요. 트렁크 개폐 버튼은 뒤쪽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K9의 장점은 널찍한 적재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사용감도 없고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고요. 그리고 끝쪽을 보시면 스티커도 제거하지 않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와, 소중하게 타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쪽에는 트렁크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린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흠집을 잡는 게 아니라 보다 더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꼼꼼하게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 성능 기록부, 보험 이력 모두 고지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뒤쪽 휀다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는 약간의 미세한 스톤 칩으로 인해 부페인트 자국이 미세하게 보이고 있고요. 너무나 미세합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이쪽 끝쪽에는 약간의 상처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군데 정도 보이고 있고요. 이쪽에는 약간의 잔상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도어 컨디션 계속 이어가 있습니다. 앞뒤 도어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문콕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를 보셔도 깨끗하고요. 앞쪽에 휀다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네, 휀다에도 별도로 고지사항은 없네요. 그리고 휠 타이어 컨디션입니다. 이쪽에는 약간의 상처 보여주고 있고요. 나머지는 깨끗합니다. 네, 멀리서 본 모습인데요. 전장이 5m가 넘다 보니까 웅장함과 거대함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와, 그리고 블랙톤으로 연출이 돼서 더욱 이쁜 것 같아요. 이제 성능 기록부 살펴보셔야죠. 첫 번째 장입니다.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두 번째 장입니다. 미세 누유 일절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보험 이력입니다. 보험 이력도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해당 차량은 개인 장기 렌트로 뽑으신 차량이기 때문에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편의장치가 많습니다. 빠르게 이동을 해서 더욱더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썬팅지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수동 선 블라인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퀼팅 마감재가 들어가서 한층 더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는 것 같아요. 깨끗하고요. 그리고 안쪽 시트 상태를 살펴보겠습니다. 블랙톤으로 되어 있고요. 중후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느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 VIP 컬렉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다기능 DIS의 모습입니다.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편의장치가 굉장히 많죠. 그리고 안쪽 시트 컨디션을 살펴볼 건데요. 안쪽 컨디션도 너무나 좋습니다. 사용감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팔걸이 쪽도 마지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팔걸이 쪽도 고지사항이 없네요. 깨끗합니다. 현재 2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181입니다. 이처럼 legroom, headroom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업무용 카나 패밀리카로는 안성맞춤인 차량이고요. 그리고 VIP 컬렉션에는 이와처럼 전동 시트가 되어 있어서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1열에는 더욱더 많은 편의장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이동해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출발하시죠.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네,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트림 보시면은 썬팅지는 굉장히 깨끗하고요. 하단을 보시면 내장재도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더 하단을 보시면 풍성한 사운드를 들으실 수 있는 크레일 사운드 시스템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문인식 가능하고요. 차체 자세 제어장치, 스티커도 제거하지 않은 모습이네요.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블랙톤으로 되어 있고요. 찢김 스크래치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버튼이 굉장히 많죠. 허벅지, leg rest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식 헤드레스트, 그리고 운전석 ergo 모션 시트, 안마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Lumbar support와 쿠션 익스텐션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3.8 배기량을 가지고 있고요. V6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합니다. 그리고 주행을 하시면 묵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너무나 깨끗합니다. 그리고 우드 대장재가 적용이 돼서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반대쪽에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 지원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가 되어 있는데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이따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고요. 글라스터의 모습입니다. 슈퍼비전과 TFT LCD 글라스터의 조합이고요. 현재 주행수 35,525km 주행이 되었습니다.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고요. 빗길, 눈길에도 안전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총 4가지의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컴포트, 스포츠, 에코, 커스텀 4가지의 모드를 지원하고요. 위쪽을 살펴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상태를 보셔도 스티커 자국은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깨끗하고요. 전 차주님의 성향을 잠시 엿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습니다. 네, 실내 등은 LED 등으로 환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기아 커넥트 SOS 기능, 하이패스 카드는 이 앞쪽에다 삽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Frameless 룸미러로 깔끔하고요. 그리고 하단을 보시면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입니다. 14.5인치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큼지막한 화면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이 나침반을 누르시면 여러 가지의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후면의 모습이 아니라 전면부의 모습을 보시고 계시고요. 후진 영상입니다. 360도 surround view와 증강현실 지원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뉴에 진입을 하실 때는요, 집 모양을 누르시면 되세요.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주고 있죠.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됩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각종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 되어 있고요. 차량 설정은 톱니바퀴로 진입을 하시고요. 차량으로 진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그럼 옆쪽에 이미지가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전방 안전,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은 최대 보험료 7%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고속도로 주행보조 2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처럼 고속도로 차로 변경 보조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이 어떤 기능이냐면 반자율주행 모드 때 깜빡이만 켜셔도 자동으로 차로를 변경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술력이 굉장히 좋죠. 그리고 옆쪽을 살펴보시면 옆쪽에도 다 메뉴입니다. 옆쪽에서 살펴보셔야 되는 건 시트입니다. 시트에서 컴포트 스트레칭이 되어 있는데 운전석에는 안마하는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장거리 운전하시면 피로감이 쌓이시잖아요. 피로를 완화시켜주는 기능이 적용되어 있으니까요. 이 기능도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단에는 단축키 버튼 자리 잡고 있고요. 더 하단을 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공기청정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공조기 단축 버튼 되어 있고요. 더 하단을 보시면 무선 충전 패드 단자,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USB 단자 12V 아울렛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기어 노브를 채택을 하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전환 버튼, 오토 홀드, 단축 DRS의 모습입니다. 이 위쪽에는 글씨 지원까지 되고 있습니다. 한글을 입력을 하시면 자동적으로 입력이 되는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하단을 보시면 view 버튼, 뒷좌석 전동 커튼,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되어 있고요. 자동 주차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이 안쪽에 쏙 구비가 되어 있는데요. 총 두 벌과 디지털 키 한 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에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진짜 편의장치가 많은 것 같아요. 안쪽에도 12V 아울렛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동승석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동승석에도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찢김 스크래치 일절 없고요. 깨끗하게 잘 관리하신 모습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고요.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해당 차량의 컨디션은 너무나 좋고요. 제조사 품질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고 주행수 짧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이 굉장히 궁금해 하실 거예요. 빠르게 나가서 가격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컨디션은 너무나 좋습니다. 판매 금액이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6,910만원에서 쭉 감가된 가성비 있는 금액 4,240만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4,240만원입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빠른 상담은 이 상단 위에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보다 빠른 상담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